오지현 선수도 마운드 밑에서 지금 버디 퍼팅인데요.
예.
조금 까다로운 위치입니다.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경사가 있는데요.
오지현 또 떨어졌어요.
어, 좋아요.
자, 여기서 결정적인 펫을 성공합니다. 오지현.
아, 십일 번 홀 핀 위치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아, 여기서 오지현 선수가 또 버디를 만들어내네요.
예. 아. 자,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었던 오지현, 점점 추격자들에게 간극이 좁혀지고 있었는데 가장 어려운 홀에서 결정적인 버디 펫을 성공합니다.